안녕하십니까? <laughs> 또 찍게 되었네요. 그만 찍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유튜버가 아닙니다. 유튜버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잘 못해요. 근데 오늘 그래도 말씀을 나눠야 되니까 함께 또 오늘 말씀을 우리가 중고등부 순서도 나가야 되니까 말씀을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목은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노아입니다. 노아. 노아 다 알죠? 노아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예요? 방주죠, 방주. 또 누구 장난치려고 또 방구라고 하는 친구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. 방주. 방주라는 것이 떠오를 겁니다. 뭐 사실 노아 얘기하면 방주밖에 떠오를 것이 없죠. 근데 목사님이 이제 노아의 방주, 노아의 이야기를 묵상하다 보니까 좀 다른 것들이 목사님이 묵상을 하게 됐고 또 다른 것들도 깨달은 것이 있어서 오늘 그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노아의 말씀을 함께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창세기 6장 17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. 성경책에 있는 친구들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창세기 6장 17절에서 22절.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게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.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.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. 이것이 너와 그들이 먹을 것이 되니라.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말씀입니다. 오늘 17절에 보니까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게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죽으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, 목사님도 이제 이런 식으로 중고등부들과 함께 생활하다 보면 사실 잘 모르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단어들을 이렇게 줄여서 하는 단어들도 있는데 그런 단어를 들으면 제가 모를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런데 보세요. 노아가 있을 그 당시에 홍수라는 단어를 알았을까요?
목사님이 노아 이전에 있었던 모든 말씀들을 잘 찾아봤지만 홍수라는 단어는 아무 곳에서 발견되지 않고 오직 홍수, 이 6장 17절에 나오는 이 홍수가 첫 번째 홍수였습니다. 그러면 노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홍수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비가 오는 정도, 어쨌든가 그런 파생된 단어들로 알았겠지만 차고 넘치는, 어쩌면 지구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물에 잠기는 그런 일들을 사실 노아는 몰랐다라는 거죠. 홍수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도 없고 홍수가 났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, 어떠한 현상이 나타날지, 어떠한 것들이 일어날지 노아는 몰랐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있는 말씀입니다. 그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마지막에 저희가 읽었던 말씀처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또 하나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홍수라는 단어도 처음 들었겠지만 방주라는 단어입니다. 방주. 하나님께서 이제 노아에게 명령하시고 몇 규빗 몇 규빗 말씀하시면서 노아가 방주를 만들었죠. 그 당시에도 배가 있었겠죠. 떠다니는 배가 있을 거고 운송수단으로 타고 다니는 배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로서 설명하신 그 방주의 설계도는 사실 노아의 상상만으로도 노아가 생각하는 그런 배의 모습이 전혀 아니었다라는 거죠. 그런데 노아가 어떻게 합니까? 그 방주를 만들게 됩니다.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만들게 됩니다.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에게 많이 놀라는 점이 뭐냐면 목사님 막 지능도 없고 무지하고 능력도 없는데 목사님이 그래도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자동차 튜닝하는 거죠. 그럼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봐요. 그걸 어떻게 하냐고. 목사님이 차 밑에 들어가서 차 만지고 있으면 기름 다 튀기고 있으면 사람들이 뭐 하냐 그래요. 그들은 모르겠죠. 뭐 하는지. 하지만 목사님은 알고 있겠죠. 그리고 목사님이 가끔 현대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선도를 가끔 봅니다. 배선도는 이제 막 전기가 어떻게 통하고 이 전기가 또 몇 암페어를 흐르고 몇 암페어가 흘렀을 때 또 어떤 기능이 작동되고 이런 것들을 목사님이 이제 그 배선도를 이렇게 보면서 읽어요. 그러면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줬을 때 그 사람이 읽을 수 있을까요? 아마 처음 본 사람은 어우 이게 뭐야. 목사님이 차 튜닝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알았는데 전기공학 다니고 있는 그런 전기과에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배선도를 보여주면 조금 읽다가 조금 이렇게 이해하다가 나중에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는 거죠. 그것처럼 나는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배선도를 보고 차를 튜닝을 합니다. 이 전선은 어떻게 있고 저 전선은 또 어떻게 있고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하는데 모르는 사람한테 그 배선도를 주고 한번 해봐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못한다는 거죠. 근데 더 웃긴 것은 노아가 하나님한테 설계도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음성으로 들었을 때 그 음성대로 그 방주를 만들었다는 겁니다. 이건요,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이상 노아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.
홍수도 몰랐고 방주도 하나님 말씀대로 지었지만 도대체 어떠한 모양인지 그가 전혀 알 수 없는 상태에서 방주를 만들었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이 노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깨닫냐면 참 사람이 한치 앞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. 요즘에 많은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. 내일도 어떤 일이 펼쳐질지, 또 내일도 몇 명의 확진자가 나타날지, 내일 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사실 잘 모릅니다. 내일 모레도, 그 다음 주도, 그 한 달 뒤에도 우리는 잘 몰라요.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냐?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한다는 거죠. 물론 어려울 수 있고 낙심될 때도 있고 이 길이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정말 우리가 궁금해할 때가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 가운데 잘 새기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길을 안내해 주신다라는 겁니다. 특별히 여기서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순종이라는 말은 모를 때에, 내가 아무것도 알지 못할 때에 그대로 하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. 내가 알고 있는데 훤히 보이는 그 길을 내가 나아가는 것, 그리고 그 길 가운데 너가 저 길을 가라라고 했을 때 모든 길이 내가 다 보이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도 다 보이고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 다 안다라고 했을 때, 그리고 그 길을 가라라고 했을 때는 그거는 그냥 복종입니다. 명령에 대한 복종이죠. 그런데 아무것도 알 수 없는, 정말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런 안개가 자욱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거죠. 노아가 아무것도 모를, 정말 홍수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몰랐고 방주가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람들이 비웃고 손가락질하는 그때에 노아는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여서 그냥 그 길을 쭉 갔을 때 그가 구원의 길을 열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는 내일 일을 잘 모릅니다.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죠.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. 그러니 우리가 누구만을 의지해야 됩니까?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됩니다. 가장 어려운 순간에 누구를 붙잡아야 합니까? 하나님만을 붙잡아야 됩니다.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순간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? 기도하고, 어렵지만 힘들지만 하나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목사님도 잘 모르겠고 어떤 삶을 살아갈지도 잘 모르겠고 내일도 내일 모레도 어떤 일이 펼쳐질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우리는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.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니까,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배하라고 하니까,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 다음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라는 겁니다. 우리가 믿고 의심하지 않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 가운데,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분명히 귀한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겁니다. 우리 다 함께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또 계약도 뭐 미뤄줄 수 있다 뭐 이런 일이 많은데 여러분들 걱정이 많죠. 그럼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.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의 그런 삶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지금 많은 이 코로나 때문에 아파하고 또 상처받고 또 어쩌면 그런 죽음을 맞이하는 모든 사람들과 또 많은 아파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간 기도할게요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짧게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너무 아이들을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또 예배도 함께 드리고 함께 웃고 함께 즐기며 함께 울기도 하고 함께 또 짜증도 내면서 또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. 하나님, 그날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더욱더 참고 우리의 영을 바로잡고 우리가 나태해지지 않고 더욱더 하나님께 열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생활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우리 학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이 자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이 나라를 위해서 역사해 주셔서 우리가 내일 일, 내일 모레, 한 달 뒤의 일 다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 나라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은 첫 번째로 끝났습니다. <laughs> 유주 일로 와봐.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이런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. <laughs> 유주 안녕. 유주 안녕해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 안녕히 계세요.
알지.